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엘비알와이크레딧 코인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알트코인들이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먼저 엘비알와이크레딧 차트를 보기 전에 비트코인 흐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4시간 봉 기준으로 지금 34,000불 요 부분에서 지지가 어느 정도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려줬다가 21선 저항을 맞고 살짝 빠지는 움직임 나왔는데요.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지지 35,000불에서 지지가 나오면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보다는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올려서 또 4만 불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 흐름을 만들다가 위로 가면 위로 뚫을지 아니면 또 빠지면 밑으로 갈지, 이런 횡보 중에 어디 일정 부분 횡보 기간이 지나고 나서 6월달쯤 되면은 6월달 중순이나 이때쯤 한번 방향성을 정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 흐름입니다. 그래서 당장 이게 급등을 하고 급락을 하는 움직임, 그런 움직임 나오지 않을 것 같은 흐름이고요. 어느 정도 지금 일정 가격대에서 지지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급락하는 움직임보다는 좀 더 이렇게 지지가 나오면서 박스권 흐름을 만들어가면서 어디로 갈지 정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제 거래량이 좋게 들어왔어요. 이런 밑에서 이런 하단부에서 좋게 들어온 상황이고, 이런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날은 이런 흐름이 좋게 이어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여기는 상승 흐름 속에서 거래량이 터진 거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거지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다 이런 것들은 팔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는 패턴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거래량 들어온 날 보면 밑꼬리가 길게 달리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라인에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던 거는 이 라인에서 많은 거래량으로 다시 한번 매수를 했다, 이런 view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일봉상 흐름도 보시면 바로 가지는 않지만 여기서 4만 불 정도 올라갔다가 이렇게 박스권 흐름을 좀 나와주다가 한 6월달 중순쯤이나 아니면 좀 더 시간 걸려서 한번 좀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정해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박스권을 어디로 이탈을 하는지 그런 점 잘 참고하시면서 본인 매매 기준에 정하시면 되겠고요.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으면 알트코인들 지금 계속적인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상승 흐름이 없다 하면 알트코인들 좀 가기 어려운 자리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비알와이크레딧 코인인데요. 지금 보시면 114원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12월 달에 상장을 하고 원화마켓에 지금 딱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계속적인 거래량이 들어오는 움직임 나오면서 쭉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하락장이 이어지면서 두 달간 거의 하락을 하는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그 하락장 속에서도 이제 거래량이 가장 크게 들어오면서 위쪽에 매물대 이런 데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주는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주식에서 이런 세력주 흐름 보시면 이런 식의 흐름이 들어오는 것들은 이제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앞쪽 매물대에 있는 개미들에게 물량을 다시 팔고 나한테 넘겨라 이런 식의 그러니까 너희들 나가 이런 의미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아직 여전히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 들어오는 이런 움직임들은 세력들이 아니면 만들어 줄 수가 없습니다. 절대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움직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제 좀 뭐 이렇게 움직임 나오고 나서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렇게 가격이 빠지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한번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세력들이 관리를 안 하면 그냥 이렇게 쭉쭉 빠지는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주요 자리가 이제 지금 단기적인 흐름에서 100원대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 자리가 이제 75원대, 75원, 100원, 그리고 손절가는 50원으로 잡는다. 이런 식의 관점 view로 바라보시면서 엘비알와이크레딧 차트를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좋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리면서 거래량 들어오고 한 번 더 나오고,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뭐 그 다음 좀 한번 좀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전히 밑에서 이제 매집이 좋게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생각보다 이런 것들은 개미가 많이 안 탄 종목이에요. 이런 것들을 한번 쉽게 쉽게 올리는 이런 패턴이 나오는 것들은 생각보다 개미가 많이 안 탔을 가능성이 높은 차트 흐름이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도 뭐 거의 뭐 이제 상장가 부근으로 내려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 여기만 이탈이 없는 상황이면은 분할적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위로 가는 것들 베팅해 보시면 좋겠고요. 50원 정도 손절가를 이탈해 버리는 움직임이 나오면 좀 더 많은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손절가 대응은 꼭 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100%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확률적으로 접근을 하고 이런 지지가 나온 자리들을 확인을 해 놓은 상태고, 거기서 한 번 더 우리가 기준에 맞게 베팅을 해서 수익을 챙기는 매매를 하셔야 되지, 무조건적으로 이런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신 매매로 더 간다 이런 식으로 욕심이 가득한 매매를 하신다면은 손실을 보기 쉽고, 그런 매매 패턴은 결국에는 본인을 조금 위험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매매 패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 속에서는 이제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움직임 이런 것들 보실 때마다 아직도 세력들 살아있는 움직임에 있고 여전히 관리하에 있지만 그냥 가만히 놔두면 이렇게 빠지는 움직임이고요. 100원대에서 1차적으로 지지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자리가 75원, 그 다음 마지막 자리가 한 50원 정도 이렇게 25원 단위로 분할적 관점으로 한번 비중 나누셔서 한번 접근해 보시는 패턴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엘비알와이크레딧 이런 것들도 뭐 지금 흐름상에 있어 보이는 차트 흐름인데요. 뭐 비트코인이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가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지지가 35,000달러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4만 불, 그리고 뚫어서 뭐 5만 불 넘어서 기존 뚫었던 가격들을 넘어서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주면은 이런 알트코인들이 많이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면서 이런 가격들은 이제 보기 어렵고 저 위에 가격대로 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는 흐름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이제 이런 데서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고점에서 진입을 하셨기 때문에 벌써 손실이 엄청 큰 흐름이기 때문에 두 달간 계속 빠지기만 했고 마이너스가 엄청 큰 상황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냥 뭐 여윳돈으로 매매하셨으면 상관이 없지만 또 자기가 막 많은 돈을 투입해서 올인한 식으로 매매를 하셨으면은 지금 좀 많이 심리적으로 힘드실 상황일 것 같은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칙과 기준, 그리고 매매에 대한 본인의 그런 관점들, 마음을 편안하게 매매를 했냐 안 했냐, 아니면 욕심으로 매매를 했냐, 그런 것들에 대한 기준을 만드셔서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매매하셨으면은 좀 이렇게 이런 장의 흔들림 속에서 본인이 더 힘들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관점을 잘 분석하시면서 매매에 적용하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다들 이제 그냥 이 코인의 전망이나 호재를 보면서 뭐 그냥 어떤 자리에 있는지 차트적으로 어떤 자리에 있는지 분석도 안 하고 그냥 들어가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좀 빠질 수 있지만 뭐 100원 정도 부근에서 지지가 1차적으로 나올 수 있는 움직임 보여주는 차트니까요. 거기서 1차적인 자리, 그 다음 75원, 그 다음 50원 손절을 대응하시는 그런 분할적 관점으로 한번 이런 자리에서 한번 노려서 뭐 짧게 보면 여기까지 노린다, 아니면 좀 나는 홀딩 계속해서 위에까지 가는 가격대를 한번 믿고 맡겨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매매에 대한 본인의 기준을 정확히 가지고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엘비알와이크레딧도 여전히 흐름 속에 있어 보이고요. 거래량 들어오는 패턴이나 이런 것들은 여전히 세력들 살아있고 가격 흐름이 보여지는 차트이기 때문에 시간에 투자하시면서 올 뭐 하반기나 뭐 그때 그 전에 한번쯤 움직임이 나오면서 최소한 이까지는 뭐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서 잘 홀딩하시고 수익권에서 잘 익절하셨으면 좋겠네요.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면서 매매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